방위사업청의 주요 정책 현장과 이슈를 신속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다파뉴스. 안녕하세요. 다파뉴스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오은지입니다. 본격적인 휴가철을 맞아 여행지 고민하신 분들 많으시죠? 올여름 뻔한 휴가지보다는 여름 축제가 열리는 지역이나 패러세일러 등 다양한 액티비티가 있는 곳을 찾아 나만의 색다른 휴가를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뻔하지 않고 뻔한 뉴스, 방위사업청 다파뉴스 오늘도 활기차게 시작합니다. 차세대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엑스는 공군의 기반 전력이 될 전투기인데요. 부품 개발부터 전투기 생산까지 모두 국내 연구개발로 확보하는 초대형 국책 사업입니다. 방위사업청은 지난 십삼 일 이 케이에프엑스의 눈이 될 AESA 레이더의 시제품을 공개했는데요. 그 현장을 노윤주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다파뉴스 노윤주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한국형 전투기 사업, 일명 케이에프엑스의 레이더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용인시의 한 연구소입니다. 현재 개발 중인 AESA 레이더의 하드웨어 기술을 테스트하는 하드웨어 입증 시제를 공개한다고 합니다. 저와 함께 확인하러 가보실까요? 방위사업청은 지난 십삼 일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케이에프엑스에 탑재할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 AESA 레이더의 시제품을 공개했습니다. AESA 레이더는 광범위한 상황인식과 동시에 전방향 추적 및 탐지가 가능한데요. 정확한 정보를 미사일로 실시간 공유해 표적을 명중하도록 지원합니다. 또한 공대지 작전 상황을 영상으로 제공하여 지상 상황을 인지해 성공적인 공대지해 임무 수행을 지원하는 등 공중과 지상 현장 상황을 동시에 전달하는 최신 군사무기의 핵심 요소로 불립니다. 방위사업청은 AESA 레이더 입증 시제와 함께 레이더 근접 전개 챔버에 설치된 레이더의 작동 모습도 공개하였는데요. AESA 레이더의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개발 과정에서 해외 방산업체의 도움을 받아 국내 업체가 개발한 후 최종 케이에프엑스에 탑재할 레이더는 국내에서 독자 개발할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총 삼천육백억 원을 투자해 AESA 레이더 개발을 완료하여 케이에프엑스에 체계 통합할 방침입니다.
AESA 레이더는 전투기의 눈과 귀에 해당하는 핵심 탐지 장비입니다. 현재 미국과 영국, 프랑스, 이스라엘 등에서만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는데요. 국내에서 개발한 AESA 레이더를 장착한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케이에프엑스가 영공을 나는 그날을 기대해봅니다. 전투기의 눈과 귀, 핵심 장비 AESA 레이더의 국내 독자 개발을 응원합니다.
어머니 장병급식 모니터링단은 장병들의 먹거리 안정성을 점검하고 개선사항을 제안하는 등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군 장병들의 의류 생산 과정까지 확대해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어머니의 눈으로 꼼꼼히 확인하는 모니터링 현장 함께 보시죠.
군급식의 발전을 도모하는 어머니 장병급식 모니터링단 사 기가 대전을 찾았습니다. 이날 모니터링단은 육군 오십삼 군 지단을 방문해 장병들과 함께 실제 군 급식을 체험하였습니다.
부대가 좀 커서 그런지 생각보다 위생 같은 건 진짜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것 같고요. <laughs> 그리고 장병들도 얘기해 보니까 다들 만족해하는 것 같고, 제가 조리병 아들이 있어서 조리시설을 많이 봤는데 또 뭐 되게 안심되고 좋은 것 같아요.
모니터링단은 이후 충청권 급식유통센터로 이동해 소분 포장실과 채소류 전처리장 등을 점검하였습니다.
가정주부긴 하지만 이렇게까지 완벽하게 위생적으로라든가 이렇게 따뜻한 건 따뜻한 음식대로 또 차가운 거는 차가운 것대로 보관하기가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 대책을 세워서 아이디어 또 연구하셔서 또 금요일 날 아직 하지 않고 바로 다음 날 쓸 수 있도록 그렇게 메뉴를 짜신다는 게 어, 저렇게 세심한 것까지 또 하고 계신다는 게 <laughs> 너무너무 감사하고 아이들 보내면 믿고 맡길 수 있겠다 싶습니다. 네.
이어서 식품 생산업체인 오뚜기를 방문해 군 장병이 먹는 소스류의 가공 공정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였는데요. 이후 피복 생산업체인 전우로 이동하여 장병들이 착용하는 군용 운동복 제조 공정을 견학하였습니다.
과연 이런 게 잘 생산되고 있는지, 또 애들 체형이나 몸에, 몸에 맞게 잘 이런 옷들이 제작되고 있는지 그런 것도 사실 궁금했거든요. 실제로 현장에 나와서 보니까 더 믿음이 가고, 또 이렇게 저번에도 어, 견학을 해봤는데 우리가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보다 훨씬 이렇게 군에 들어가는 그런 군수 그런 물품들이 잘 이렇게 검수되고 또 관리되고 있다는 걸 느끼고 있기 때문에 어, 좀 그런 걸 더 우리가 좀 적극적으로 홍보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요.
어머니 장병급식 모니터링단은 군 급식의 안정성 점검과 다양한 제안을 통해 장병 급식 발전에 기여하고 있는데요. 올해부터 점검 분야를 피복 분야까지 확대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니터링단의 활발한 활동이 군 장병의 병영생활 개선에 큰 도움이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다음은 방위사업청의 주요 이슈 현장을 짧은 영상으로 정리하는 다파 숏클립 뉴스 시간입니다. 함께 보실까요?
장보고쓰리 아이엘에스 세미나를 통해서 어, 많은 관계부서의 전문가분들이 장보고쓰리에 대해서 어, 노력하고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 어, 앞으로도 이제 잠수함 승조원들이 안심하고 운영할 수 있는 완벽한 잠수함이 탄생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방위사업청에서는 국방 연구개발 분야에서 우수한 성과를 낸 연구원에게 지급하는 이천십칠 년도 연구개발 장려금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 기한은 구월 일일까지이고요. 올해부터는 개인뿐 아니라 단체도 공동으로 신청이 가능하니까요. 국방 연구개발 종사자분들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 저희는 계속해서 여러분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